미친. 남자가 뭐라? 어떻게든 살 빼가지고 성공한다. 씨. 단정이 낫겠지 아무래도. 살포키. 오늘 성공하겠어. 널 좋아해? 사랑해? 좋아해? 아씨, 어떡해. 아씨.
청춘이 숨쉬는 시간, 72시간의 좋은데이.
우리 이렇게 놀아도 괜찮은 거야?
야, 20살인데 괜찮아. 새내기인데 뭘.
야, 오늘 뭐 하고 놀까? 뭐긴 뭐야, 술이지.
자, 오늘도 달려볼까? 아, 가는 거야?
야, 과제 있어.
무슨 과제?
아, 일단 빨리 과제해야 돼. 3시간 남았어.
지금 하는 거야?
아, 이거 진짜 안 해.
우리 지금 너무 촬영하는데 끝나고 한잔 하러 갈까?
그래, 술 마시러 가야지.
술 먹어야지.
가야지.
가려고 가야지. 가야지. 가자.
가야지.
청춘이 숨쉬는 시간, 72시간의 좋은데이.
면접 어떡하세요? 면접 어떡해! 야, 면접 질문 뭐 나올 것 같아?
약간 그런 거 나오지 않을까?
어떤 거?
소주 먹고 똥 지린 적 있나요?
네?
면접에 가기 전에 이것만큼은 꼭 준비해라 라는 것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.
소주 똥? 야, 너 쫄지 마. 면접? 아무것도 아니야.
어, 네.
청춘이 숨쉬는 시간, 72시간의 좋은데이.